이천이십오 년 인류는 또 하나의 역사적인 순간을 맞이했습니다. 바로 양자 컴퓨팅 상용화의 임계점에 도달한 해입니다. 수십 년간 실험실 안에서만 논의되던 기술, 양자 컴퓨터, 이제는 실제 산업과 일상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. 기존의 컴퓨터가 영과 일 두 가지 값을 처리하는 이진 논리 기반이었다면 양자 컴퓨터는 큐비트라는 단위로 작동합니다. 이 큐비트는 영과 일을 동시에 가질 수 있는 중첩 상태, 그리고 큐비트들 간의 얽힘 entanglement 덕분에 기존 컴퓨터가 수백만 년 걸릴 문제도 순식간에 풀 수 있는 잠재력을 지녔죠. 그리고 이제 그 잠재력이 현실로 다가온 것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현재 주요 기술 기업들과 국가 연구기관들이 앞다퉈 양자 컴퓨팅 클라우드 서비스를 내놓고 있으며 의약품 개발, 금융 모델링, 물류 최적화, 인공지능 알고리즘 개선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실제 적용이 시작됐습니다. 특히 양자 컴퓨터는 암호 해독 능력에서도 기존 방식과는 비교할 수 없는 속도를 자랑합니다. 이로 인해 기존 보안 체계가 무력화될 수 있다는 우려와 함께 양자 내성 암호 기술의 도입도 동시에 급속히 확산되고 있습니다. 지금 우리는 마치 천구백오십 년대 초기 컴퓨터 등장 당시와 비슷한 시대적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. 다만 이번에는 속도가 훨씬 더 빠릅니다. 양자 컴퓨팅은 단순히 더 빠른 컴퓨터가 아닙니다. 문제 해결 방식 자체를 바꾸는 새로운 패러다임, 그리고 미래 기술의 중심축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양자 컴퓨팅은 더 이상 미래의 기술이 아닙니다. 이미 시작된 현실, 그리고 다가오는 또 다른 혁명의 서막일 뿐입니다..